흑마.
말퓨리온! 그 상대는
좋아, 킬각이야. 예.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빼고. 아, 휘둘 들고 갈까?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아니다, 살부 있다. 됐다. 들어가. 이코. 야생의 힘. 판드랄? 상대방 하는 거 보고 합시다. 판드랄 대신해서 그냥 까마귀 우상 하나 더나 아니면 비룡 넣으시면 돼요. 까마귀 우상을 넣고 까마귀 우상에서 하수인 눌러가지고 판드랄을 찾으시면 됩니다. 후아. 뭐가 맞을까?
과연 어떻게 할까?
랩터를 내는 게 맞을까? 이거는 절대 아니고 이걸 풀었을 때 랩터 가자. 이거 다 푼다. 다 푼다. 다 푼다. 잠깐만, 다 푼다. 아니야, 아니야. 아, 다 푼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턴 쉬고 가는 것도 좋긴 했었어. 근데 이거는 진짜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다.
원하는 게
판드랄 갔을 때 압도 맞으면 게임 터져요. 그래가지고 압도 배제할 수가 없었어. 오케이. 필리. 살부? 아니야, 필리야 이건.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사냥꾼? 흑마? 흑마? 흑마 맞춰간다? 흑마 맞춰가자. 토템? 토템 아니면 흑마인데 흑마야, 흑마. 늑대 우두머리 나왔을 경우에도 상관없고 다음 턴에 정신자극 들어오면 좋겠다. 네, 정신자극. 자, 여러분 지금 한 500분 정도 보고 계신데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캔매크님 감사하고 푸른까마귀님 감사하고요. 션나라님 감사합니다.
뭐가 좋을까?
감사해요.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십시오. 기무기훈 유튜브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중계방도 있구나. 지금 한 690명 보고 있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가 좋을까?
500명이 아니구나. 600명 보고 있는데? 중계방에 117명 계세요. 중계방 여러분들 채팅 못 보지만, 예, 사랑합니다. 대한민국은 정신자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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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자극.
어, 물론이죠.
이걸? 기가 막힌데? 기야, 달달해. 기가 막혀요. 이거 살면 이거 못 잡아. 흑마법사가 이거 바로 못 잡거든요? 그럼 천벌 4대면 1 들어줄 수 있고. 임두. 야생이 힘이라도 들어온다면? 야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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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힘 찾을 수 있어요, 아직. 야힘, 야힘. 설마. 욕심이겠지? 들어오는 건?
어, 물론이죠.
네 이번뿐이다.
<laughs> 아, 지려 불었다 진짜. 기가 막히게 달달하다, 달달해. 개꿀이야. 아, 사철님, 예, 한 개 감사합니다. 유튜브 각 나왔네요. 이거 유튜브 제목 뭐라고 할까? 판드랄 대체 카드는 없습니다. 괜찮은데? <laughs> 약은 제때 드세요. 예, 유튜브 닉네임, 아, 제목 좀 알려주세요. 이번 경기 유튜브, 예. 레지님 한 개 감사합니다. 837번째네요. 예. 제목 말하는 대로. 예. 마이크 사실 분 구합니다. 마이크의 중요성, 마이크 핵. 예. 이게 e스포츠 음성인식 게임. 역시 운빨. 예. 기무기훈이 쓰던 마이크 팝니다. 마이크, 아, 딱히 뭔가 딱 끌리는 게 없는데. 사기신고 112 괜찮네. 어이구, 나쁘지 않은데. 사기신고 112? 예.